피보다 진한 피, 여기에 삼풍에서 숨져간 수많은 영령들이여 오늘 신학가를 부르며 이별을 고합니다.
8개월 후로 맞춰진 정확히 작동하듯이 붕괴 사망 6명, 부상 930, 1,400자를 낸
함께한 466시간은 슬픔과 한의의 만남이어서 형제들 가신 후론 하늘도 함께 눈시울을 적시다가 이젠 통곡으로 변하소서.
원인은 무엇일까? 폭발으로 작용하고 고급 백화점 건물이 불과 30초 만에
눈물 속에 피어난 꽃, 새송이의 꽃들은 형제들의 아픈 고통 못 찾은 명예 위에 진혼탑 세우고자 하늘이 보낸 사자지요.
지하 4층까지 붕괴 과정은 어떠했을까?
부모 잃고 울부짖는 자식 앞서 보낸 심정, 짝 찾아 방황하는 숱한 사연을 어찌 필설로 다리요, 어찌 눈물로 다리요. 오늘 떠나신 지 서무하루, 이제는 가족품에 돌아올 시신마저 없으니 아, 통제여 만신창이 되어 어깨에 지실 육신의 고통을 어찌 참으소서. 행체도 그림자도 없는 서글픔을 어찌 진혼할까. 아, 하늘도 무심타. 못다한 청춘들이 부실공법 관리 소홀로 시루떡 고물처럼 가루되어 없어졌다. 이 일을 어찌할꼬 어디에도 호소하나 억울해서 어찌할꼬. 난지도 넓은 땅에 흩어진 곡물더미 손톱 발톱 다 헤어져도 내 자식 찾아야지, 내 손으로 찾아야지. 부모 시신 찾지 못한 이 불효를 어이할까. 짝을 찾아 헤매는 허전함을 의할까. 가슴에 박힌 못을 어느 누가 뽑아주라. 헤름 묻은 옷 하나가 항구의 시신이요, 머리카락 한 올이 항구의 시신이라. 찰나의 압착으로 분해된 그 위에다가 하마까지 겹치어 한정탄과 같았으니 흔적인들 있을 소냐, 무엇이 남았겠나.
행체 있는 시신 찾아 구조작업하였건만 행체 없는 시신을 어디 가서 찾아내나. 붕괴된 그 순간을 원리로 추론하면 찰나의 압착에 분해되어 없어졌다. 600명 일개 대대 산 사람을 호명해도 착각할 수 있을진데 실종자 행정 보나마나 없어진 육신 책임 DNA로 규명되나. 참사도 억울한데 증거 없어 실종자면 실종자는 몇 번 죽나. 죽은 건 확실한데 실종자가 웬 말인가. 존영들 걱정 마오. 이 한 몸 던져서도 정황 증거 설명하여 명예회복시켜줄게. 존영들이시여 잘 가시오. 찰나에 맺힌 원한이 구천에 떠도는 원혼이 안되기를 하늘에 서원하며 신학가의 음률이 진원의 넋이 되어 왕생극락 인도하니 모든 미련 버리소서. 새 옷 입고 오실 적엔 참사의 교훈이 아로새겨진 삼풍공원의 비문 앞에서 그대 영령들을 추모하는 비문을 보고 함께 잘못임을 부끄러워합시다. 반성 참회하옵시다. 존영들을 대신하여 절대자 월일께 하느님께 부처님께 서원하니 부디 맹복 누리소서. 나무 천리왕님이시여. 1995년 7월 19일 천리아허상탁. 이렇게 쓰여진 글은 6.29 그날 오후라는 책으로 태어나 비록 실패한 책이지만 국립도서관에서 타임캡슐로 저장된 특별한 책에 쓰여진 내용입니다.
하늘과 인간의 관계는 전부 친자와 같은 따사로운 어버이 마음으로 다스리는 그 깊은 뜻을 몰라주는 자녀들의 섭섭함에 대한 당부이기도 하다. 삼풍의 그날 이후 우리들의 마음과 어버이의 마음은 같았으리라. 어떤 일이 있더라도 원망 말라, 모두 각자가 한 짓이라고 말하고 룰을 정해놓으시고도 그 룰에 따라 강급되어가는 자녀들을 구제하시려는 자비로우신 어버이. 이것만은 간곡히 부탁해 줄 것이니 나중에 후회 없도록 하라 부탁하시고 경고해 주시는 절대자월일. 자녀들이 잘못에 저지른 일이지만 가슴 아파 눈물 지으시다 드디어 마지막 시신이 발굴되자 통곡하시는 우리의 어버이 절대자월일. 이 세상을 창조 목적의 세계로 승인시켜 서로 도우면서 재미지게 사는 모습을 보시고 함께 즐기시려는 그분이 울고 계신다. 때론 그 눈물이 생존자에겐 감로가 되었고 구조대에는 더위를 식혀준 사호가 되기도 했다. 19일 새벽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는 그칠 줄 몰랐다. 상황에 따라 그날 밤차나 20일쯤 떠나려는 계획이 앞당겨졌다. 내성 소리가 반성을 촉구하는 꾸짖음으로 들린다. 하늘의 통곡과 실종자와 생존자, 멋진 한 수의 시가 될 것 같았다. 안성복님으로부터 편지 한 통이 왔다. 그 편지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무더운 날씨에 어떻게 지내십니까? 지난달 삼풍 현장에서 선생님의 고마운 은덕에 감사함을 무엇으로 전할 길이 없어 저희 마음을 글로 전합니다. 생업을 마다하시고 모든 구조대원들에게 물품을 날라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같은 분이 자원봉사를 해주셔서 저희들은 큰 힘이 되었으며 또한 모든 구조대원들이 무사히 구조활동을 마쳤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대장님이야 구조대원들은 선생님의 은덕을 평생 잊지 않을 것입니다. 춘천에 오시는 기회가 있으시면 꼭 들려주세요. 그럼 무더운 날씨에 선생님 가정의 행복과 하시는 일 소원성취 되시길 바랍니다. 1995년 8월 3일 구조대원 안기복 드림.